난 이게 더 맛있다. 커피 더 먹고 싶은데?
야, 에스프레소보다
안녕하세요. 바리스타커플입니다. 저희가 새롭게 시작하는 카페 투어 영상 첫 번째, 오늘의 카페는 어디죠?
대구 중구에 위치한 딥커피 로스터즈입니다.
이 카페는 특이하게 에스프레소로 유명하다고 하는데요. 보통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에스프레소로는 잘 안 마시잖아요. 근데 이 카페에서는 무조건 1인 2잔은 꼭 하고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궁금해서 대구까지 와봤습니다. 그럼 같이 들어가 볼까요? <laughs>
중에 대표 메뉴가 별표 표시되어 있는 바치오랑 아라이 두 가지 드시면 되십니다.
아, 그러면 에스프레소 한 잔이랑 바치오 한 잔 먼저 주세요.
한 잔이랑 바치오 한 잔 드릴까요?
네, 네.
3,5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네. 크림을 빼고 에스프레소가 별로 안 진한.
이거 저어 먹는 건가? 이거 저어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맛있다.
아라노랑 콤파냐? 저희 아라노랑 콤파냐 주세요.
아라노랑 콤파니 한 잔씩 추가 주문하시고요.
네.
두 잔 하셔서 5,000원 결제하겠습니다.
네.
콤파냐?
음.
얘가. 얘 뭐지?
아, 아라니안가?
원래자는 콤파냐?
음.
뭐 아라노? 얘 먹어봤어?
음. 처음 초코 뿌려진 게 더 맛있는데.
어, 난 이게 더 맛있다.
아까 그 있잖아, 물사 초코 파운더 뿌려준 거. 그거는 에스프레소랑 크림이랑 초코 파운더. 얘는 우유 들어가.
아, 이거 우유도
얘는 거기다가 우유가 조금 들어가.
아.
양이 줄어들어. 이거는 얘가 더 부드러운 거 같아. 커피 더 먹고 싶은데?
야, 에스프레소가 아니고 아메리카노가 아니고.
카페 어땠어?
대만족. 창원에는 이런 카페가 없는데.
아, 진짜 있었으면 좋겠다. 커피를 모르는 사람들도 그냥 한번 와서 먹으면 다 우리 옆에 사람들도 막 두 잔씩 기본으로 막 먹었잖아.
음. 가면 1인 2잔은 기본인 것 같아.
아, 필수.
어, 필수.
나 다음에 오면 여기 또 오고 싶은데, 맞지? 혹시나 대구 오시는 분들은 Deep coffee 로스터스 <laughs> 추천.
꼭 가보세요. 진짜 추천. 왕 추천.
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카페 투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
또 봐요.
안녕. <laughs>